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기 그 7절 말씀에 볼 것 같으면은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아주 사도 바울의 아주 중요한 그런 그 변명 가운데 있는 말씀을 통해서 제목을 정했는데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데, 사도 바울이 받는 재판이 지금 다섯 번째 재판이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재판. 이게 처음에 재판은 예루살렘에서 폭도들에게 체포되어서 첫 번째 재판을 천부장 앞에서 이제 받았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재판은 산헤드린 공회에 가가지고서 두 번째 재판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재판은 가이사랴에 와가지고 벨릭스 총독 앞에서 세 번째 재판을 받았고요. 네 번째 재판은 베스도라고 하는 새로 부임한 그 총독 앞에서 재판을 받았어요. 오늘은 다섯 번째 재판으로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그 재판을 받는데, 이 사도 바울이 재판받을 때의 원고는 누구냐 하면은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바울이 뭐 선동을 했다는 등 뭐 이런 저기 로마의 로마 정부를 뭐 반역하는 일을 했다는 등 뭐 했지만은 뚜렷한 증거가 없어요. 뚜렷한 증거가 없어요. 그리고 무조건 그냥 저놈은 죽여야 될 놈이다 막 그러는 거예요. 예, 죽여야 될 놈이다. 사형에 처할 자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바울이 받는 재판이나 그 고소는 다 억울한 겁니다. 억울한 거예요. 이게 바울이 나는 억울합니다. 나는 무고합니다. 오히려 저놈들이 무고죄로다가 처벌받아야 됩니다. 세상 재판은 그렇거든요. 세상 재판은 그런 거예요.
근데 바울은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재판을 받고 그리고 이 가이사랴에는 2년 동안이나 억울하게 그 감옥살이를 하고 그러면서도 사도 바울의 그 변명하는 거죠. 자기를 변명하는 피고니까, 죄수의 신분이니까 변명하는데 바울은 그 모든 변명을 그냥 처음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오늘 여기 마지막 다섯 번째 이 오늘 여기 아그립바 왕 앞에서 그 재판받는 것이 말하자면 재판 중에서도 아주 클라이막스예요. 클라이막스에 해당이 된다. 그렇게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요 얼마나 겸손하게 무슨 분노한다든지 그런 게 없어요. 바울은 온유하고 겸손하고 침착하고, 예? 그리고 시종여이라는 것입니다. 시종여이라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이고 오늘 우리 기독교인들 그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이 갖춰야 될 태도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해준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시종여의를 한다는 건 쉽지 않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얼마나 억울한 일을 당한 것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억울하다, 원통하다. 그리고 바울을 재판하는 그 재판하는 사람들도 뭐 도덕적으로도 그렇고 다 엉터리 같은 사람들이에요. 총독이 권력은 가지고 있지만 총독도 그렇고 오늘 재판을 하게 되는 아그립바 왕이라고 하는 사람도 그렇고 또 아그립바 왕의 부인이다, 뭐 왕후이다 하면서 옆에 앉아 있는 버니게라고 하는 여자도 이 여자가 아주 그 불륜 관계에 있는 거거든요. 자매이면서도 실제 부인도 아니면서도 그 왕의 부인인 행세를 하고 이게 얼마나 참 아름답지 못한 그런 사람들이 그 보좌에 앉아 있는 겁니다. 예? 세 보좌에 말이죠. 총독, 뭐 왕, 또 그 버니게 왕후인 것처럼 말이죠. 해가지고 그런 사람들 앞에 뭐 말하자면은 그 바울이 볼 때는 하등의 정말 그 가치도 없는 뭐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렇지만은 그들의 무슨 뭐 인격을 뭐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들은 뭐 자격이 없는 사람이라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바울은 그냥 자기에게 주어진 기회를 오로지 복음을 전할 기회가 주어졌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바울은 성실하게 겸손하게 온유하게 시종용일 똑같은 자세로 이 자기를 변증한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어린애들한테도요, 무슨 얘기를 자꾸 물어보면 애들도 막 화를 냅니다. 신경질 부리고요. 요한복음 9장에 보면은요, 예수님이 맹인을 고쳐줬거든요. 맹인을요. <clears throat> 소경이죠. 고쳐줬어요. 그랬는데 그 바리새인들이 와가지고 <clears throat> 자꾸 물어보는 겁니다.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꾸 물어보니까 나중에는 이 맹인이 막, 예? 그 짜증을 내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clears throat> 전설에 보면은요, 그런 얘기가 있는데, 아브라함이 손님 대접을 잘하는 사람이거든요. 아브라함이요. 근데 하루는요, 부인 사래도 어디를 가고, 아브라함이 100살이거든요. 혼자 집에 있는데 어느 100살 된 노인네가, 나그네가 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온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부인이 없으니까 아브라함은 뭐 사람 대접하는 거 좋아하니까 잘 알았다고. 그래가지고서 아브라함이 뭐 요리를 해가지고 이제 음식을 차려가지고서 앉으시라고 해가지고, 근데 유대인들은 먼저 서서 기도를 하거든요. 그게 아브라함이 감사 기도를 합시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이렇게 오늘 이렇게 지나가는 나그네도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를 하는데 벌써 이 노인네가, 100살 된 노인네가 그냥 음식을 막 먹는 거예요. 막 먹는 거예요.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아브라함이 기도하다가 말고 화가 났습니다. 세상에 지나가는 나그네 주제에, 예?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도 없고 예의도 없고 무례하고 이런 싸가지 없는 노인네, 그 밖에 누구 없어? 그러니까 종이 예, 이놈 쫓아내! 가치가 없는 놈이야. 그래가지고 그 100살 된 나그네가 이제 끌려서 나가는 거예요. 끌려 나가는데 하나님이 하늘에서 그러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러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 그랬더니만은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시는 거니? 나는 저 노인 저 사람이 회개하기를 100년을 기다렸다. 하나님이 그러시더라는 거예요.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물론 전설이에요, 전설. 그게 뭐냐면은 사람이 이렇게 그 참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은요, 억울하게 가이사랴에서 2년 동안 감옥살이를 했어요. 예, 그 자기를 재판하는 사람들 그 자질을 보면은요, 다 형편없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바울은요 그런 거를 얘기하지 않아요. 환경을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의 억울하다고 하는 걸 하소연하는 것도 아니고, 예. 바울은 오로지 겸손하게 온유하게 시종여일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기회가 주어졌다. 이 기회는 다시 안 올 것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죄수의 신분이지만은 내가 쇠사슬에 묶여 있지만은 나에게 이렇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신 게 얼마나 감사하냐 하면서 바울이 자기를 변증하는 그 시간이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시간으로 사도 바울이 그 온전히 쓰임 받았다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은요, <clears throat> 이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가 가끔 예를 들어서 몸이 아픈 사람이 병원에 있으면은 찾아가지 않습니까? 찾아가서 심방도 하고 위로도 하고 또 예수 안 믿는 분이 있으면 또 복음도 전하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이게 쉽지 않죠. 쉽지 않지만은 경우에 따라서는요, 임종이 임박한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은요, 그 죽음 앞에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구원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사람들 중에는요, 우리들은 생각하기를 건강한 사람이 병든 사람을 전도하면은 효과적일 것이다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진짜 효과적인 것은 뭐냐면요, 오히려 자기가 죽어갑니다. 죽어가는 사람이 이제 몇 시간 있다가 죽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자기를 찾아오는 사람에게 여보게 예수 믿어, 젊었을 때 건강할 때 회개하고 예수 믿고 힘이 있을 때에 좋은 일 하고 나는 먼저 가네. 먼저 가지만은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이게 죽어가는 사람이 전도할 때의 그 전도가 오히려 먹혀든다는 거예요. 먹혀든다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은요, 지금 피고입니다. 죄수의 신분이에요. 네, 죄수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지금 전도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거기 있는 아그립바 왕이나 버니게나 베스도나 이런 그 권력자들, 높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그 재판정에 앉아 있지만, 권위를 가지고 앉아 있지만은 그 사람들은 피전도자예요. 전도 대상자예요.
이게 하나님의 그 관점에서 볼 때에 그 <clears throat> 놀라운 그 역설이죠. 역설이죠. 세상 우리가 볼 때는 그렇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는 이게 놀라운 그런 역설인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은요, 우리의 신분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가난할 수도 있는 것이고 병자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초라해질 수도 있는 것이고 낮은 자리에 이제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들은 어떤 자리에 있든지 간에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우스운 것 같고 무시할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오늘 우리에게 그의 그 삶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기 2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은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입을 여는 거예요. 아그립바 왕이요, 아그립바 왕이요 하면서 <clears throat> 아그립바 왕이 같은 유대 민족의 왕이 된 것을 다행으로 여긴다 하면서 자기도 그 유대인이다 그런 얘기예요. 같은 그리고 그러면서 그 동질성을 갖게 되어서 그리고 자기의 입장과 처지를 잘 이해하는 그런 그 왕 앞에서 자기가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여긴다. 감사하게 여긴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리고 6절에 볼 것 같으면은 <clears throat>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조상에게 약속하신, 조상이 누구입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모세, 수많은 선지자들 주의 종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 그 약속이 무엇이에요? 그 약속이 메시아를 보내신다고 하는 약속이거든요. 메시아를 보내신다고 하는 약속. 그 약속을 아그립바 왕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유대인이니까. 그 약속 때문에 자기가 이를테면 이렇게 됐다 그런 얘기예요. 그리고 약속하신 그 메시아가 하나님이 보내셔서 이미 왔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 나사렛 예수 십자가에 달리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 되시고 그 약속하신 메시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성취되셨다고 하는 것을 믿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사도 바울을 고소하는 유대인들은 누구예요? 메시아가 아직 안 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메시아가 안 왔을 뿐만이 아니라 자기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정치적인 메시아예요. 정치적인 메시아. 왕으로 권력자로 다윗처럼 호령하고 로마의 압제에서 자유와 해방을 주는 정치적인 메시아. 예? 그래서 자기들의 어떤 그 열등감을 뒤집어서 이렇게 자유를 주는 그런 세속적인 메시아죠. 예. 정치적인 메시아. 이게 그 유대인들의 민족주의, 이 그 협소한 민족주의예요. 오늘 우리들도 뭐 민족주의, 민족 이렇게 하지만은 사실은 민족이라고 하는 걸 너무 강조하다 보면은 그게 <clears throat> 타 민족에게는 이게 그 갈등이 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clears throat> 그 외국인들이요, 우리 뭐 한민족이니 뭐 그런 얘기를 조선 뭐 얘기를 하고 이제 그러지만은 지금 이제 다민족 다문화 사회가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에 지금 외국, 그 다른 나라 출신들이요 220만 명이에요. 220만. 충청남도 도민만큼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즘에 참 이 민족이란 말을 뭐 우리 민족끼리 그 쓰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데, 그 사실은요, 그런 쓰는 사람들이 주로 다 정치적인 그런 목적을 가지고 많이 씁니다. 우리 민족 뭐 그러는 거 말이죠. 지금은 <clears throat> 그런 거를 좀 탈피해야죠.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냥 유대인의 메시아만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메시아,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오신 메시아는 유대 민족만의 메시아가 아니라 온 인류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 그 소망, 메시아에 대한 소망이 다르다. 이게 신학적인 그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과 지금 사도 바울의 입장. 그래서 이거를 사도 바울이 아그립바 왕 앞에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도 원래는 히브리 사람이고 유대 민족이고 바리새파가 아주 골수 민족주의자들이거든요. 바리새파 사람이었다. 그리고 예수를 그 증거하는 사람들을 내가 잡아 죽이고 체포하고 처형하고 하는 일에 내가 앞장섰던 사람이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내가 외국에까지 갔다. 외국이 어디냐면 다메섹이거든요. 다메섹은 그게 다른 나라예요. 예. <clears throat> 외국에까지 그 잡으러 갔었는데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고꾸라졌고 자기가 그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셨다고 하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고 오히려 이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었다. 이게 사도 바울의 얘기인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이 이 <clears throat> 사도행전 26장을 쭉 이렇게 보면은요, 그 마지막에 이제 가서 보면은요, 29절이죠. 여기에 <clears throat> 놀라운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그립바가 이 바울의 설교를 제가 이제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바울의 변명이죠. 변명을 다 들어가지고 말하자면은 감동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구나. 그러니까 바울이 뭐라 그래요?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예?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 거기에 뭐 베스도도 있고 뭐 방청객들도 있고 뭐 구경꾼들도 있고 바울을 고소하는 고소꾼들도 있고, 그 자기 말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결박당한 거, 쇠사슬에 묶인 거, 이거 말고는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그런 말씀이에요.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는 게 뭐예요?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복음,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열정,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평화, 사도 바울이 누리고 있는 은혜, 샘솟는 기쁨, 이게 바울이 누리고 있는 은혜인 것입니다. 바울과 같이 되기를 바란다. 아멘. 오늘 우리들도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환경이 어떤 환경에 처하든지 어떤 위치에 처하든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그 환경 때문에 상황 때문에 수시로 뭐 기분 나빠하고 변하고 화를 냈다가 안 냈다가 뭐 좋았다가 또 웃다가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그 믿음 가운데 소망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능력 가운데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며 자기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일을 위해서 오로지 뭐 몇 번이든지 뭐 100번이든지 그저 온유하고 겸손하게 그저 처음과 그저 나중이 달라지는 게 없어요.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을 증거하려고 하면은요, 사람이 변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만나는 이웃 사람들이든지 우리에게 물어보는 사람들이든지 오늘 우리들은요 변함없이 그들에게 바울과 같이 온유하고 겸손하고 진지하고 성실하게 주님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 그리고 나와 같이 되기를 바란다. 바울이 누리고 있는 믿음, 소망, 사랑, 기쁨, 평화, 은혜, 행복, 나와 같이 되길 바란다. 우리 이웃 사람들에게도 우리 권사님들이 나를 보시오, 변화된 나를 보시오, 나처럼 당신도 되기를 바랍니다. 나처럼 하늘나라의 소원을 소망하고 나처럼 옛날에는 세상을 따라갔었지만 그러나 이제는 주님을 따라가고 믿음으로 사는 이 기쁨, 이 행복, 이 축복, 이 소망을 갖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울의 그 전도자로서 선교사 바울의 모습이다 그런 얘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께서도 이렇게 변함없는 그런 모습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구원의 복음을 증거했던 이 바울처럼 나를 보시오, 나처럼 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이런 그 바울처럼 당당하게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음의 증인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여러 번에 걸친 재판을 받고 그가 억울한 일을, 정말 속상한 일을 얼마나 많이 당했습니까? 그러나 그런 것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 변명의 기회를 오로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그 사명 감당을 위해서 최선을 다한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힘써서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의 직무를 다 잘 감당할 수 있는 주의 종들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